안녕하세요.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4세대 신형 쏘렌토입니다. 사전계약 발표 당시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사전계약률 70%로 상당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정부 인증 기준에 미달하여 하이브리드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었고, 이를 보상함과 동시에 기존 사전계약자를 대상으로 한 판매 외에는 현재 하이브리드 모델의 계약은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2.2 디젤 라인업도 기아차의 전폭적인 밀어주기 아래 여러 사양들을 갖추고 나타났는데요. 신형 쏘렌토는 어떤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쏘렌토에 적용된 최초 사양 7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현대차 그룹 최초로 적용된 다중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입니다. 1차 사고 이후 운전자가 의식을 잃거나 차량 제어가 힘든 상황인 경우 2차 사고를 막기 위해 차량이 자동으로 제동을 하는 기능입니다. 차량이 제동을 하는 경우에도 일정 압력 이상으로 엑셀을 조작하면 해제되기도 합니다. 현재는 3세대 제네시스 G80에도 추가 적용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기아차 최초로 적용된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입니다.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안전사양입니다. GM이 2013년 세계 최초로 양산차에 적용하였는데요. 현대차 그룹은 2019년 자체 개발에 성공하였고 제네시스 GV80에 최초로 적용하였습니다. 기아차에서는 쏘렌토에 가장 먼저 적용이 되었고요. 사고 시 운전자와 동승자 간의 충돌로 인해 상해를 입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특히 머리 충돌 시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되는데 센터 사이드 에어백이 머리 상해를 80%까지 줄여준다고 하네요. 앞으로 많은 차량에 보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현대차 그룹 최초로 적용된 8단 습식 DCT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기존에 쓰던 DCT는 주로 소형, 준중형급 차량의 건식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건식의 경우 허용 토크도 낮은 편이고 열 관리나 변속 충격에서도 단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벨로스터 N의 경우 그래서 건식 DCT를 적용하지 못하고 수동 변속기 모델만 먼저 나온 상태이죠. 습식 DCT의 경우 벨로스터 N에 가장 먼저 적용된다는 소문도 있었으나 쏘렌토에 가장 먼저 적용되었습니다. 복잡한 기술적인 설명보다는 간단히 장점을 말씀드리면 8단 오토 대비 3%의 연비 향상과 6단 수동 미션 대비 9%의 가속력 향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14.3km라는 2.2 디젤 동급 최고 연비를 달성하였죠. 실제 시승에서도 변속 충격이 거의 없는 빠른 변속으로 칭찬받고 있습니다. 다만 최초 적용인 만큼 내구성이나 향후 문제점 등이 제기될 가능성도 있으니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쏘렌토의 최초 사양 네 번째는 기아차 최초로 적용된 기아 페이입니다. 제네시스와 현대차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가 되었었죠. 제네시스 카페이와 현대 카페이, 기아 페이는 각사에서 부르는 명칭만 다를 뿐 같은 기능입니다.
기아페이는 차량 내 간편 결제 서비스입니다. 전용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에 결제카드를 등록한 뒤 주유소, 주차장 등에서 비용을 지불할 때 내비게이션 화면을 통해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V80에서 가장 먼저 선보였었고, 현대차에서는 신형 아반떼에 가장 먼저 도입, 기아차에서는 신형 쏘렌토에 가장 먼저 도입되었습니다. 쏘렌토의 최초 사양 다섯 번째는 기아 SUV 최초로 적용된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입니다. 차체가 큰 만큼 좁은 공간에서 주차 후 내리기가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때 리모트 키를 이용한 원격 주차가 가능합니다. 신형 K5나 그랜저에서도 선보였었던 기능이죠. 기아 SUV 중에는 쏘렌토에 최초 적용되었습니다. 쏘렌토의 최초 사양 여섯 번째는 현대기아 브랜드 SUV 최초로 적용된 3세대 플랫폼입니다. 최근 현대차 그룹이 많은 신차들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여러가지 옵션의 도입도 주목할 만하지만 사실 가장 큰 변화는 3세대 플랫폼의 도입입니다. 기존 세대 대비 평균 55kg 이상 가볍고 충격 흡수율도 22% 향상, 전고 또한 30mm 하향되어 주행 안전성도 향상되었습니다. 경량화와 저상화, 안전성 향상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몰 오버랩 충돌 시 차량의 자세 안정화에 가장 많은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충돌 시 차량이 회전하지 않고 한 방향으로 흐르듯 움직이죠. 3세대 플랫폼은 제네시스 GV80의 현대차그룹 SUV 중 최초로 적용되었고, 쏘렌토와 직접 경쟁을 하게 될 싼타페나 팰리세이드에는 현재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곧 등장하게 될 싼타페 부분 변경 모델에는 이례적으로 3세대 플랫폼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경쟁은 싼타페 부분 변경이 나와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쏘렌토의 최초 사양 마지막 일곱 번째는 기아차 최초로 적용된 히든 리어 와이퍼입니다. 쏘렌토의 뒷모습을 보시면 여느 SUV들과는 다르게 리어 와이퍼가 보이지 않죠? 기존에는 레인지로버 같은 프리미엄 SUV 차량에서 볼 수 있는 요소였습니다. 현대차의 경우 넥쏘에 적용시키기도 했던 사양입니다. 쏘렌토의 경우는 기아차에서는 최초로 리어 히든 와이퍼를 적용하여 남성적이고 심플한 뒷모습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신형 쏘렌토, 기아에서 결정적인 큰 실수를 하긴 했지만 대체적으로 등급을 넘어서는 안전사양과 편의사양 등 다수의 최초 적용 사양으로 기아차에서 쏘렌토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트의 구성 또한 동급 최초로 2열 독립 시트 구성을 갖춘 6인승도 도입하였습니다. 팰리세이드가 많은 계약으로 인해 출고가 적체되고 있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 이에 따라 준대형 SUV의 수요도 가져오기 위해 시트 구성, 사양 구성에서 더 업그레이드한 것이 엿보입니다.
플랫폼까지 변경된 부분 변경 싼타페까지 나온다면 출고 적체가 많이 된 팰리세이드의 수요를 어느 정도 분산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쏘렌토의 경우 새로운 powertrain, 기아차 최초의 다양한 사양 도입, 팰리세이드, 싼타페보다 볼드하고 남성적인 디자인으로 국내를 비롯한 북미 시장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사태처럼 사전에 막을 수 있는 실수는 더는 없어야겠죠? 하이브리드 라인업의 판매 재개와 2.5 터보, 가솔린도 기대해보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신형 쏘렌토 등 신차 소식, 차미남만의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